수학을 쉽고 재미있게 가르치는 행복한수학. 안녕하세요. 행복한수학 장우엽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지금까지 해왔던 미분 지금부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미분인데요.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. 네, 제가 마지막 미분이라고 말씀드렸네요. 마지막 미분. 자, 마지막 미분이라고 한 것은 뭐냐면 사실은 뒤에 미분이 더 있긴 있어요. 근데 무엇을 제가 마지막이라고 설명드린 거냐면, 자, y는 뭐 x의 4제곱. 충분히 이걸 미분할 수 있죠? 4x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. 이게 자연수일 때 이렇게 되더라는 것을 옛날에 배웠는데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얘가 이렇게 정수일 때도 되더라는 것을 우리가 했어요. 오케이? 얘가 지금 정수잖아. 자연수가 아니고 음수가 마이너스가 붙었잖아요. 그래도 똑같은 자연수랑 동일한 방법으로 되더라입니다. 근데 하나 더 마지막으로 요 n이라는 녀석이 실수일 때도 심지어 이렇게 된대요. 실수일 때. 뭐 실수 하나 얘기해 볼까요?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숫자. 우리가 뭐 알고 있는 숫자 i 빼고 다 되는 거죠. 루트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분해 주시면 똑같이 내려가고 루트 5에서 하나 뺀다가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 오케이? 따라서 이게 바로 실수까지 다 된다 이거예요. 그럼 외워? 안 외워? 안 외우지. 누가 외우고 이걸 외우고 있어. 자, 이것도 물어볼까요? 자, 실질적으로 이렇게 쓴다 지금 그 얘기야. x는 루트를 벗겨볼게요. 얘가 3분의 4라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? 이거를 미분 딱 해주시면은 3분의 4가 내려가고 x에서 3분의 4에서 하나 까더라가 되는 거고요. 3분의 4x에서 3분의 1 된다가 되는 겁니다. 이해되셔요? 뭐 쉽지? 자, 이거 보자. 자, 이거는 어떻게 했더라? 첫 번째 방법. 분수니까 몫의 미분법을 해서 이렇게 써볼까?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라 써볼까요? 그럼 얘를 미분하게 되면은 분모는 제곱해주고 그러니까 4개가 되는 거 맞죠? 마 2를 미분하고 그대로 마이너스 이거 그대로 x제곱을 미분하고가 되는 거죠. 이해되죠? 그러면 얘는요, 분모가요 x의 4제곱 뭐 시끄러워 죽겠네, 빼기 x의 제곱 얘가 플러스 2x 뭐 이렇게 되더라. 뭐 됐나 보다. 됐죠? 이건 거보다. 근데요, 보통 사람들이 몫의 미분법을 안 써요. 그 이유는 뭐냐면 복잡하거든. 계산을 또 해줘야 되고. 그죠? 딱 봐도 싫잖아. 근데 이거를 어떻게 고칠 수가 있냐면 마이너스 x 마 2제곱으로 지수로 바꿔준다면, 오케이? 헷갈리니까 괄호 하나만 넣어볼까요? 이렇게 넣어보자. 그럼 얘를 미분하게 되면은 요 마이너스, 다시 하자. 자, 마이너스 1로 할게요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곱하기 x 빼기 2 이렇게 해보자. 그럼 마이너스 1 그대로 있고요. 빼기 2가 내려가서 빼기 2 빼기 1 돼서 지금 이해되시죠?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 x에 빼기 3 돼서 이걸 정리해주면 얘가 되더라는 겁니다. 아, 이거 죽는구나. 아, 미안하다. 이거 미분하면 빵이죠? 따라서 얘가 사라지네요. 그쵸? 자, 그래서 이걸 다시 좀 이쁘게 쓴다면 뭐 이것도 괜찮아요. 뭐 나쁘진 않아요. X의 3의 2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요. 걔가 이거를 기약분수한 것과 약분한 것과 똑같은 꼴이 됩니다. 그러면 누가 이렇게 하겠니? 이렇게 쉽게 쉽게 하는 거죠. 되셨죠? 되셨죠? 자, 이것도 해볼게요. 자, 이거를 일단은 지수로 바꿔주면은 편하게 미분할 수 있다는 거예요. 2분의 1이 내려가서 x 빼기 1에다가 2분의 1에다가 1을 까는 거죠. 이해됐죠? 까지 하면 되겠죠? 가 아닙니다. 왜 아니게요? 이게 중요하죠. 왜 아니게요? 자, 뭐냐면 요 괄호 안에 들어있는 게 x니? x 빼기 1이니? x 빼기 1이죠. 1이 아니, x가 아닌 거죠. 따라서 뭘 붙여야죠? 속미분을 반드시 해줘야죠. x가 아닌 거니까. 이거 읽어봐라. x라고 읽을래? 누가 미쳤다고 이걸 x라고 읽겠니? x 빼기 1이라고 읽겠죠. 따라서 x가 아닌 거니까 반드시 속미분을 추가해서 곱해줘야 된다가 되시는 겁니다. x가 아니면 무조건 속미분을 해줘야 돼요. 그럼 얘가요, 이렇게 되고요. 이렇게에다가 곱하기 1까지 해주시면은 뭐 이렇게 뭐 둬도 괜찮겠고요. 뭐 이렇게 둬도 괜찮겠고요. 뭐 아니면 뭐 이렇게 두셔도 괜찮고요. 뭐 또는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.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. 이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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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 뭐 의미가 없어요. 어차피 x에다 나중에 뭐 3, 4 이런 거 대입할 겁니다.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이거는 미분해 볼까요? 이거 exponential 2.71 얼마 숫자인 거죠? 뭐 2, x 2 빼기 1이 되는 거죠. 또 해볼게요. 자, 얘는요.
요거에서 2분의 1제곱이 되면은 한번 미분할까요? 2분의 1 내려가시고요. 빼기 2분의 1 잊지 말고 곱하기 속미분. 왜냐면 쟤는 x가 아니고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인 거니까 속미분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. 그러면 2분의 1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 빼기 2분의 1 곱하기 2x 플러스 6이 되시는 겁니다. 이거 좀 더 이쁘게 써볼까요? 이게 이쁘게 써볼까요? 2분의 1 x 플러스 2x 플러스 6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1 빼기 2분의 1. 근데 이거는 좀 정리 좀 해야겠다. 괄호 안에 들어있는 2를 묶어서 빼주면 이 녹색 부분이 2로 묶고 빼면은 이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이 핑크색, 보라색인가요? 두 개 약분돼서 결국에는 x 플러스 3만 되네요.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. 뭐 싫어요? 싫으면 이렇게 두셔도 되고요. 싫어요? 싫으면 이렇게 두셔도 되겠습니다. 아마 답지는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답지는. 자, 얘도 해보시죠. 자, 이거는 이거 구조 보셔야죠. 곱미분이에요. 곱미분. 곱미분입니다. 그럼 얘를요, 미분화해 주게 되면은 첫 번째 앞에 거 미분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따라오슈. 그럼 얘는요, 이만큼 미분해서 루트 2x 루트 2 빼기 1 ln x 플러스 이거는 앞에 거 그대로 두시고요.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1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두셔도 되고요. 이것만 좀 정리 좀 해볼까? 이거를 정리하면 x에 빼기 1인 거니까 굳이 뭐 이렇게 꼬장 부리지 않아도 괜찮아요. 어차피 x에다가 뭔가 대입할 거니까 굳이 뭐 제가 쓰고 있는 이렇게까지 정리를 안 해도 괜찮습니다. X에다가 루트 2 빼기 1 또 괜찮겠네요. 어? 또 되네? 얘가 이걸로 묶긴 해봤더니 그죠? X에 루트 빼기 1로 묶어서 루트 2 lnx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. 답지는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어쨌든 이렇게 막판까지 이쁘게 정리한다에 목숨 걸지 마시고요. 어차피 옛날에 우리가 뭐지? 접선의 기울기? 그런 거 미분 첫 번째 연습할 때 미분을 하고 x값을 뭔가 대입을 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예쁘게까지 정리를 안 해도 괜찮겠습니다. 목숨 걸고 정리하지 마세요.